마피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나온 것 중에서 줍줍을 해도 괜찮은 아파트입니다. 당연히 십사억은 훨씬 넘는 아파트가 되겠죠. 아파트 가격 꺾이나 십일월에 서울 매매 가격 하락 전망이 우세하다. 예, 뭐 하락 전망이 아니라요, 둔화 전망이라고 표현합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가격들이 하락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뭐 이억이 떨어졌다, 사람들이 울상이다, 집사람들 잠 못 잔다고 하는데요. 이게 물건의 특성을 파악하지 못하고 언론에서 그냥 어 단순하게 뭐 육천 세대의 아파트가 있는데 그 육천 세대 아파트에서 이억이 떨어졌다라고 표현을 하면요, 그 아파트의 물건에 대해서 제대로 인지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요, 이번에 파크리오에서 이억이 떨어졌다라는 신문이 났거든요. 근데 진짜 인지를 잘못한 거예요. 파크리오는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가 있습니다. 일 단지가 선호가 되고 일 단지는 학군적으로 중학교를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데고요. 이 단지, 삼 단지 중에 이 단지의 일부와 삼 단지는요, 중학교가 조금은 일 단지보다 떨어질 수 있는, 학군이 떨어질 수 있는 데로 갈 수 있는 데입니다. 요런 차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일 단지는요, A타입이 유일하게 있습니다. 근데 그 A타입이 희소성이 있어요. 비싸거든요. 그래서 항상 비싼데 그 A타입이랑 제일 안 좋은 게 C타입이에요. 그 다음에 B타입이고 C타입이랑 비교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억 떨어졌다. 요런 걸로 아, 하락이 되는구나. 뭐 지금 지표상으로서 어, 서울 매매 가격이나 거래량들이 둔화가 되었으니까 하락이라고 하는데 하락 아닙니다. 둔화입니다. 지금 둔화가 되었고, 근데 그 둔화되는 과정에 호가가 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초반하고 이천이십이 년도랑 완전히 다른 시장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요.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 오 년도는 어떻게 될까? 그것도 제가 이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락이 꺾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집을 살 때 우리가 지금 이렇게 꺾였으니까 어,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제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십억에 살까, 십억 이천에 살까, 이런 거를 조금 소소한 걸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거를 너무 과도하게 집중을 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십 년이 지나면요, 이 일, 이천이 대수롭지 않은 금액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는 이런 매매 가격의 하락에 대해서 우세 전망이 나왔다라는 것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거래량은 떨어졌지만요, 요게 단기적이고 영원하진 않다라는 거고요. 작은 하락에 크게 반응하지 말고요. 그냥 또 큰 상승에 좀 조심하는 마음으로 이런 신문들을 바라보는 게 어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집값 전망이 어두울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는데, 화폐적 현상을 생각을 한다면, 그리고 이런 전망들이 여론이라든지 언론이라든지 혹은 설문조사라든지 전문가라든지 연구기관에서 나올 때 이것들은 현재의 시장 상황이 어 줄다리기를 하고 있구나. 지금 상황에서 뭐 상승 전망 삼십 퍼센트, 하락 전망 이십오 퍼센트니까 그런 상황이거나 라는 것 정도만 인지하시고 시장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또 사람들이 궁금한 게 지금 분양가가 너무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과연 이 분양가는 계속 오르는데 이 분양가가 올라가면은 나중에 너무 높아서 집값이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이 있죠. 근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분양가는 오르는데 집값이 떨어질까? 이 질문을 받으면은 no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분양가가 떨어지는 뭐 마피가 나오는 일부의 시기는 있지만은 결국은 분양가보다는 더 올라가는 양상들이 화폐적 현상으로 일어날 겁니다. 왜 사람들이 지금 이런 분양가가 너무 비싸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삼십 평 아파트가 십이억, 분만, 분양도 못 받아 웃는 사람들. 어? 십이억이면 비싼 거 아니잖아, 서울에서 라고 얘기하는데 날짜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입니다. 토지비, 공사비가 올라가지고 분양가 일 년 새 이십사 퍼센트 상승. 이때 십이억이면 대단한 거였고 이천이십이 년, 예, 삼 년 그때 후분양으로 이제 둔촌주공이 십이억, 십삼억에 어, 삼십 평을 분양을 했잖아요. 지금 분양가가 이십억, 삼십억 가까이 가고 있잖아요. 이십억 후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십오억, 이십육억, 이십칠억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삼십 평대 아파트가 십이억, 어, 이때는 너무 비쌌죠. 그런데 되게 재밌는 건 뭐냐? 이제 평촌자이 퍼스틴이라는 아파트가 이제 특별 공급에 들어갑니다. 특별 분양이 들어가고 특별 전형, 그 다음에 일 순위가 그 다음에 들어가죠. 근데 이제 사람이 만 오천 명이 몰렸습니다. 근데 이 분양가가 지금 서울의 옛날에 십이억도 더 비싸다고 했는데 안양의 어, 가격이 십삼억입니다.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요. 평촌 신도시 바로 위쪽에 있거든요. 그리고 위쪽에 있고 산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 안양 종합운동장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예요. 거기 삼 호 아파트를 재건축을 한 건데 이게 만 오천 명의 인파가 몰렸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얘도 완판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십오억 칠천, 십육억이 범계역 근처에서 어, 분양을 했는데 성공을 했잖아요. 어, 얘도 어, 마찬가지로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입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될 것 같은데 얘가 가격이 십삼억이다. 방금 서울의 십이억이 비싸서 분양을 받아도 너무 비싸서 못 웃는데 지금 안양이 십삼억에 분양을 합니다. 그런데 서울 전체에서 십이억이 너무 비싸다고 했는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어제 날짜의 신문이죠.
어, 사 년 만에 선밴 노원구의 신축 국평 십사억짜리 아파트. 이거 유명하죠. 지금 어, 서울원 아이파크 천팔백오십육 세대가 분양을 합니다. 그리고 팔사가 최고가 십사억 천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서울이 십이억 비싸다. 근데 내일 분양하는 안양이 십삼억이다. 그런데 지금 서울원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어, 지금 국평이 십사억이 넘어간다. 예, 지금 위치적으로 어, 뭐 조금 뒤죽박죽 돼 있지만요. 계속 뭔가 올라가는 게 느껴지죠. 공통점은 지금 여기는 서울의 그냥 아파트, 이제 분양가의 평균적인 분양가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데 여기는 안양이고 그 다음에 서울의 하급지가 십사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왜 괜찮냐? 어, 여기는, 어, 이제 복합 시설이긴 하지만은 문화라든지 그 다음에 뭐 숙박이라든지 그리고, 어, 주거까지, 어, 복합적인 복합단지가 들어가지만은, 어, 위치적으로 지티엑스 C 노선이 들어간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요런 걸 보면서 나중에 요런 아이파크가 지금 삼만 명의 구름 인파가 몰렸다고 하는데 얘도 분명히 십사억이자면 완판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는 또 재개발 물건들이 있죠. 그 월계동의 미륭미성 삼호삼 차, 미미삼이라고 합니다. 삼호사차도 있는데 삼호사차는 별개로 떨어져 있어요. 요것도 그 바로 위에 있잖아요. 지티엑스 C 노선도 들어오고. 그래서 정비구역 지정을 준비한다고 했는데 이 동네가 크게 바뀔 겁니다. 진보하는 지역이죠. 예, 진보한 지역이죠. 그러면 미미삼 같은 경우는 가격이 십사억이 넘을 거냐? 제가 생각컨대 이게 아직까지, 어, 시작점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분양을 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십사억은 훨씬 넘는 아파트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십이억, 십삼억, 십사억, 그리고 방배동에 칠월 달에 나온 기사입니다. 방배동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가격이 한 이십이억 정도 되었죠. 근데 여기는 로또 분양이죠. 예, 좋은 입지니까. 그래서 이십이억 이것도 사실은, 어, 서초구에서는 삼십 평이면은 로또 수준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어, 비싸졌죠. 분양가가. 분양가가 비싸졌고 실질적으로 지금 분양가가, 어, 오천만에 육박하고 반년 만에 국평이 십이억에서 십칠억대로 껑충, 어, 뛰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내년에는 더 뛸 겁니다. 내년에는 친환경 인증 의무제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공사비가 더 들어갈 겁니다. 자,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분양가가 오르는데 집값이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까요? 자재값이 반값이 되진 않을 거거든요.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아니 지금 매물이 쌓이고 수도권에는 마피가 지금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마피 단지가 늘어나는 게 어, 이게 과연 이러다가 더 많이 떨어져 가지고 나중에 하지 않을까? 이게 예전에 미아 하나 포레나라는 아파트 있어요. 거기는 시세보다 너무 과도하게 입지도 안 좋은데 과도하게 측정을 해가지고 미분양이 계속 지속되었고 줍줍도 안 팔리고 해서 국토부에서 이거 우리 매입하겠다라고 했던 아파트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수도권에 마피 아파트 단지가 늘어나고 쌓이는데 그 물건들이 괜찮다면 어떨까요? 그 괜찮다면 예를 들어서 동작구라든지 송파구의 브랜드라든지 성동구의 브랜드, 그 다음에 광명의 브랜드, 지금 시세 분양가보다 더 낮은 아파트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삼억 구천에서 십삼억 삼천짜리가 나와 있고, 더 플래티넘도 소, 소규모의 아파트지만은 리모델링이 됐죠. 예, 리모델링이 돼서 이제 들어가는 아파트 더 플래티넘. 그다음 청계 에스케이뷰, 얘도 세대수는 작은데 입지는 좋습니다. 이 호선 바로 앞에 있고, 어, 트리우스, 광명자이 더샵 포레나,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 에스케이뷰가 입지는 제일 좋죠. 요게 이제 가격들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 지금 입지를 보면은 이렇게 볼 수 있죠. 지금 상도 크레베뉴가 이 장승배기역 조금만 밑으로 내려가면요, 여기 있습니다. 이 보면은 위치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보시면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하고도 거리가 되게 멀어요. 사실은 상도랑도 거의 일 킬로미터 차이 나고 직선거리로, 그 다음에 장승배기역하고도 어, 차이가 나죠. 근데 얘가 왜 좀 가격들을 저렴하게 했냐면, 사실 여기 돈이면요 상도 더샵에도 들어갈 수 있거든요. 상도 더샵 아파트 좋습니다. 상도 더샵. 예, 그래도 여기서 이 위 정도 하는 아파트입니다. 일 위는 요 아파트, 예, 상도 파크자이죠. 그리고 얘가 상도 파크자이가 비록 여기가 상도동이긴 하지만은 요 바로 위가 노량진 뉴타운이잖아요. 그래서 노량진 뉴타운에 편승된 듯한 느낌으로 어, 요 파크자이가 좀 갈 수 있는 아파트 중에 하나죠. 근데 뭐 지금 말씀하시, 말씀드렸던 상도 파크자이보다는 어, 얘가 훨씬 가격은 낮지만은 상도 더샵이라든지 뭐 롯데캐슬 파크힐이라든지 이런 걸 비교할 때 어, 조금만 더 가격을 조정하면은 클라베뉴보다 여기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 클라베뉴 자체가 조금은 거래가 좀 어려움이 있었죠. 그래서 얘도 이제 싸게 나온 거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송, 송파의 플래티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송파의 플래티늄도 송파 브랜드 너무 좋잖아. 근데 리모델링이라서 플로터 타입 자체가 조금은 아쉬움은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요거거든요. 요거 세대수가 되게 작아요. 삼백이십팔 세대, 삼백이십팔 세대. 그리고 역하고도 거리가 조금 멉니다. 어, 오백 미터면 괜찮고, 여기도 이제 칠백 미터죠. 직선거리죠. 직선거리는 못 가니까 한 요 정도 되는데, 이 아파트들도 사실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삼백 세대지만요, 이 아파트도 나쁘진 않아요. 세대수가 작은 게 흠이긴 하지만은 거래를 해도 되는 겁니다. 세대수가 작지만요, 브랜드가 송파이기 때문에 이 오금동에 있는 단지 자체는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얘도 진입을 해도 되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아까 성동구에 청계 에스케이뷰라고 있다고 했죠. 청계 에스케이뷰는 여기 성동구가 여기죠. 이 호선 라인이 있거든요. 요, 여기 있어요. 신답역 앞에. 여기 청계 에스케이뷰. 얘도 세대수가 작아요. 몇 세대냐? 얘도 삼백구십육 세대. 조금 작죠. 세대수 작지만은 얘가 한 오천 정도가 빠져있는 피로 거래가 되는 게 있네요. 근데 오 호선하고 이 호선 바로 앞에 있죠. 그리고 청계 리버뷰 자이랑 결합해서 같이 봐야 돼요. 결합해서. 이 철도가 좀 있는데 이 철도가 요렇게 해서 좀 이제 들어가는 구조거든요. 여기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구조. 요까지가 이제 밖으로 나온 노선이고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노선입니다. 네, 노선이라서 여기는 나름 그래도 나쁘지 않다. 네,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도 위치적으로나 어, 지금 한 개 세대수가 작고 조금 애매한 위치라고 생각이 들 수 있어서 그렇지만요, 성동구라는 브랜드 때문에 여기도 줍줍을 해도 괜찮은 아파트입니다. 네, 어, 이제 돈과 개인의 상황을 맞춰봐야 되겠지만은, 자, 그리고 또 이제 이번에 줍줍이 나온 것 중에서 하나고 광명이 이제 쭈루룩 나왔죠. 광명 뉴타운에서 나왔어요. 이 광명 뉴타운에 어떤 아파트가 나왔냐? 나온 것 중에서 마피 나온 것 중에서 제일 괜찮은 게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 예, 요게 이제 제일 괜찮아요. 근데 이게 지금 십이억 이천짜리가 십억 팔천 정도에 나온 게 있네요. 그리고 어, 트리, 어, 트리우스 광명. 트리우스 광명도 그 다음에 괜찮고, 그 다음에 나온 게 포레나였죠. 포레나. 포레나는 행정구역이 철산동이에요. 여기는 철산동이 아니라 어, 그냥 광명동이고, 그래서 요렇게 세 개가 나왔는데 입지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는 뭐 이제 금액대가 맞다고 하면은 향후에 이거를 마피 있는 물건을 사서 간다고 하면은 어, 불리한 게임은 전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아니 지금 이게 불리하지 않은 게임이라고 했는데 아니 비싸지 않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는 현재의 가격을 늘 비싸게 어, 비싸게 생각을 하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과거를 한번 볼게요. 미운 오리 새끼가 백조로, 이게 뭘까요?
억대의 웃돈을 주고 미운 오리 새끼가 백조로 됐는데, 원래는 미운 오리 새끼라는 거는 억대의 웃돈이 아니라 마피가 나왔던 아파트들이 있었던 겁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가 여기는 서초 푸르지오 서밋입니다. 서초 푸르지오 서밋. 여기도 어 육 개월 만에 완판이 됐지만은 어 되게 힘들었습니다. 안 팔려가지고 이천십사 년도에 분양을 할 때 되게 안 팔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그 용산에 예전에 집장촌이 있었던 지역이 있죠. 거기에 뭐가 올라갔죠? 래미안 용산이 올라갔습니다. 래미안 용산이 그때 이제 대형 고급 아파트라는 점에서 주목을 받긴 받았는데, 이게 이제 백삼십오 평방미터짜리 아파트가 어 분양가가 십오억 사천만 원 정도 됐습니다. 근데 이게 그때 거래가 안 돼서 십사억에 분양이 되었어요. 십사억대로. 그러니까 분양가보다 낮게 거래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프리미엄이 마이너스로 갔지만은 지금 이거보다 십억 이상 올랐거든요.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때도 이 사람들이 이 돈 주고는 비싸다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이 돈 주고는 비싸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했던 동작의 상도 푸르지오라든지 어, 더 플래티넘이라든지 청계 에스케이뷰, 그 다음에 광명 뉴타운에 있는 어, 트리우스나 광명 자이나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는요, 입지적으로 하자가 없기 때문에 어, 지금 비싸 보이는 부분들은 나중에 차감이 될 수 있는 상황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 여기는 방금 말했던 데는 용산이나 서초 좋은 데 아니냐. 동탄이 용인에도 좋은 입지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속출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죠. 그런데 얘들도 동탄이 다 회복을 했을까요? 네, 다 회복했습니다. 다 회복했습니다. 그러면은 뭐 지금 경기도나 뭐 서울 같은 경우는 괜찮지, 인천도 마찬가지입니다. 송도도 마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피들은 그 당시에는 비싸 보였다고 생각을 했지만은 송도의 마피들도 다 탈출하고 지금 또 마피가 송도에 나오는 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해소가 안 될까요? 아닙니다. 해소가 됩니다. 송도도 입지적으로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피가 나오잖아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면요, 조금 생각이 전환을 해야 돼요. 우선은 체크를 해야 될 게 있죠. 첫 번째가 입지가 진보하거나 좋은가, 좋은 입지인가 진보하는 입지인가, 요런 걸 따져서 진보를 하거나 좋다면요, 조금 물건이 아쉽더라도 나중에 그것들을 커버를 해줄 수 있는 상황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요거를 첫 번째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두 번째는 미래에 과연 집값이 떨어질까, 떨어져 있을까를 생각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화폐적 현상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집값이 오르는 건요, 금융과 화폐, 금융화폐에 대한 현상적인 부분으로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지, 단순하게 그냥 너무 비싸다라는 기준 자체는 어 그냥 단순한 일차적인 의미 해석이에요. 유동성이 계속 풀리고 돈을 계속 찍어내면요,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는 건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작은 하락과 큰 상승이 결합해서 집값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과연 미래에도 집값이 떨어질 것인가? 요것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그렇다면 시장이 안 좋은 시기에 좋은 입지의 중하급 물건이 과연 매수의 기회일까? 이것도 이제 생각을 해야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마피가 좀 나온다고 하면요, 지금 같은 어떤 그 입지라면요, 문제되는 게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굴욕이다, 뭐 지금 수도권에 마피단지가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와, 마피단지가 늘어나네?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이제 그것들을 깊이 고민해보는 시간들을 가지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방금 제가 두 번째 얘기를 한 게 분양가는 오르는데 집값은 떨어질까? 아닙니다. 분양가가 오르면 집값은 떨어지지 않고 떨어질 수 있는 시기들은 종종 발생을 하나 궁극적으로는 분양가 아래로 그 지하를 뚫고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않습니다. 오히려 분양가가 올라가면요, 이게 너무 비싸면요, 조금 주춤하다가 그 준신축이나 구축들로 내려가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준신축 구축들이 조금 올라가면은 이제는 신축들이, 아, 이 형님이 지금 가만히 있는데 다 많이 따라왔네. 아유, 동생들 너희들 더 이상 올라오지 마. 신축들이 또 인기가 있는 시기들이 온 거, 오는 겁니다. 항상 그랬습니다. 신축은 늘 시기적으로 인기가 있었는데 비싸서 못 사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 비쌈에 대한 체감이 조금 높이 올라가면요, 그 다음에 준신축이나 구축으로 조금 빠지는 상황들이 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분양가가 오르는데 집값은 떨어질까? 오히려 집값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신축들이 올라가면은 구축과 준식들을 끌어올리는 역할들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피가 나오면은 우리는 역발상을 해서 어, 이것들을 접근하는 부분, 그 대신 어, 입지가 괜찮은지를 봐야 되고 미래 가치가 있는지도 조금은 체크를 하고 들어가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